혹시 당신의 국적도 도용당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한국 여권이요. 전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여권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신뢰가 지금 조용히 도둑맞고 있다면요? 누군가가 가짜 한국인이 되어 전 세계를 떠돌고 있다면요? 더 충격적인 건 그걸 멀리서 지켜보던 한 외국인이 분노했다는 겁니다. 한국인이 아니었지만 한국의 신뢰를 누구보다 소중하게 여긴 한 청년. 그는 왜, 그리고 어떻게 자신도 아닌 한국을 지키려 했을까요? 진짜 국적은 여권이 아니라 마음의 선택이라는 걸 보여준 믿을 수 없는 이야기. 바로 지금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거기가 정말 그렇게 좋아요? 중학교 때 친구가 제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때는 아무 대답도 못했습니다. 좋아한다는 말조차 그냥 막연한 느낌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저한테 한국은 단순히 좋아 보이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어요. 전쟁의 그림자 아래 자란 저에게 한국은 마치 다른 차원의 나라처럼 느껴졌습니다. 제 이름은 아르디안, 코소보의 수도 프리슈티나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 동네 골목에선 아직도 총성과 불길의 기억을 말하는 어르신들이 계셨고, 저희 부모님은 사람은 어디서 태어나느냐 보다 어디로 가고 싶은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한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아마 그 말 때문에 저도 어릴 적부터 어디로 갈 것인가를 고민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학교 끝나고 집에 와서 틀어놓은 유튜브 영상에서 한국 고등학생의 하루라는 제목의 영상이 자동 재생되기 시작했어요. 별 생각 없이 보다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 학생들은 아침에 깨끗한 교복을 입고 정해진 시간에 등교했고, 점심은 영양 가득한 급식이었고, 도서관은 밤늦게까지 조용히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그들의 눈빛이었습니다. 당연하게 꿈을 이야기하고 당연하게 미래를 계획하는 그 시선이요. 그 영상을 보고 난 뒤 저는 그날 처음으로 컴퓨터를 켜고 한국이라는 키워드로 모든 걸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술, 경제, 문화, 교육, 의료, 심지어 치안과 도로 체계까지요. 그런데 더 놀라웠던 건 그 모든 걸 구축한 시간이었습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단 6, 70년 만에 세계적인 나라로 성장했다는 사실이죠. 그때 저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나라는 어떤 정신으로 여기까지 온 걸까?
그렇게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부터는 한국 유학이 제 목표가 되었습니다. 매일 저녁 뉴스 대신 KBS 월드를 틀었고, SNS에선 서울에 사는 사람들의 일상을 팔로우했죠. 특히 기술과 보안 분야에 관심이 많았던 저는 한국의 사이버 보안 시스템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전자정부 시스템이라든지 빠른 행정 처리, 보안 인증 방식 같은 것들이요. 이 나라는 사람을 믿되 시스템으로 그 신뢰를 지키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저에게는 일종의 사회적 존엄처럼 느껴졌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우려도 했습니다. 한국어도 모르는 데다 그 먼 나라에서 혼자 살아갈 수 있겠느냐는 걱정이었죠. 하지만 제 고집은 대단했습니다. 장학금을 알아보고 한국어 공부도 혼자서 시작했으며 관련 서류도 직접 준비했습니다. 결국 저는 한동유럽 공동국제장학금 프로그램에 합격했고 마침내 2024년 9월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그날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공항 안은 너무나 조용했고 안내 표지판은 명확하며 공항버스를 타기까지 단 한 번도 불안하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 모든 것에서 저는 이 나라 사람들은 서로를 믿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누군가가 길을 물어보면 친절하게 알려주었고 줄은 항상 질서 있게 서 있었으며 심지어 제 영어가 서툴렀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저를 이상하게 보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의 첫날 밤, 저는 혼자서 숙소 발코니에 서서 서울의 불빛을 바라봤습니다. 그 빛들 속에서 저는 단순히 유학을 온 외국인이 아닌 어떤 꿈에 조금 더 가까워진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나라에서라면 저도 바뀔 수 있을지 몰라요라고 속으로 중얼거렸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그 꿈 같은 시작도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기숙사 복도에서 나눈 아주 짧은 대화 하나가 저를 깊은 혼란으로 밀어넣게 되었죠. 9월의 서울은 생각보다 따뜻했습니다. 프리슈티나의 가을은 쓸쓸하고 바람이 거세지만 이곳은 햇살도 사람도 부드러웠습니다. 학교도 점점 익숙해졌고 수업은 대부분 영어로 진행돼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특히 기술 보안 관련 수업에서는 교수님과 활발하게 의견을 주고받으며 스스로도 꽤 빠르게 적응하고 있다는 자신감을 얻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숙사 공용 주방에서 우연히 같은 층에 사는 외국인 유학생 몇 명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나라별로 각자 온 이유도 다르고 관심 분야도 다양했지만 공통적으로는 모두 장학금을 받고 있다는 점에서 서로 빠르게 친해졌죠.
웃음소리가 가득한 가운데 한 명이 농담처럼 말을 꺼냈습니다. "아, 근데 요즘은 한국인인 척만 해도 장학금 받는 거 알지? 위조 여권만 잘 만들면 한국 국적이라 속이고 어디든 갈 수 있다던데?" 처음엔 웃자고 한 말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 몇몇이 피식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는 걸 보며 제 표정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그중 한 명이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진짜야. 아르디안, 너 모르지? 한국 여권은 세계에서 제일 강한 여권 중 하나라서. 그거 위조해서 장학금 신청하거나 취업 비자로 써먹는 애들 많아?" 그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니, 그럴 리가요. 한국의 행정과 보안 시스템은 그렇게 허술하지 않았습니다. 설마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몇몇 뉴스 기사 링크를 보여주었고, 일부 커뮤니티나 포럼에서 떠도는 사례들까지 덧붙이며 그게 꽤 흔한 일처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갑작스러운 허탈감과 당혹스러움이 밀려왔습니다. 장난이라고 하기엔 너무 구체적인 이야기였고, 무엇보다 문제는 그들이 그것을 일종의 기회처럼 여기고 있다는 태도였습니다. 어떤 이는 "어차피 그 시스템을 만든 건 한국인들이잖아. 허술하면 그만이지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를 조용히 빠져나왔습니다. 방에 들어와 불도 켜지 않은 채 노트북을 열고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여권 위조, 장학금 부정 수령, 국적 위장, ID forgery in South Korea. 여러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그중 일부는 조작된 가짜 뉴스처럼 보였지만 몇몇은 실제 외교부나 경찰 수사 내용으로 보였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제 마음속에 이상한 감정이 스멀스멀 피어올랐습니다. 분노였습니다. 정확히는 배신감이 섞인 분노였어요. 저는 지금껏 한국이란 나라를 마음속으로 지켜야 할 어떤 가치로 여겨왔습니다. 단순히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자신이 만든 신뢰를 시스템으로 유지하는 곳. 그런 나라가 누군가에게는 단지 속이기 쉬운 대상으로 여겨진다는 사실이 견딜 수 없이 분했습니다. 더구나 그 시스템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 아닌 외국인이라는 점도 아이러니였습니다. 저와 똑같이 유학을 온 입장인데도 누군가는 이 나라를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저는 그 나라를 믿었고, 존경했고, 동경했고, 지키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이런 감정을 제가 느껴야 하는 걸까요? 며칠 동안 수업에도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과의 대화도 멀어졌고, 밤마다 뉴스를 뒤지며 관련 사례를 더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이 현상이 생각보다 오래된 문제였다는 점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위조된 한국 여권으로 해외에서 마약을 운반하거나 범죄 조직과 연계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이름이 어떤 사람들에겐 신뢰의 보증 수표이자 범죄의 방패처럼 이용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사실에 저희 마음은 점점 복잡해졌습니다. 도대체 제가 지금 이 나라에서 배우고 있는 정의와 기술은 어떤 의미를 가져야 할까요? 제가 배워서 돌아가고자 하는 기술이 누군가에겐 해킹의 도구가 되는 세상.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만드는 구멍이 아이러니하게도 신뢰라는 단어였다는 사실. 정말 이게 가능한 걸까요? 세계적인 보안 시스템을 자랑하는 한국에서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정말 누군가가 이걸 막지 않으면 한국의 이름 자체가 상처 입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어떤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나라의 신뢰를 도구로 여기지만 저에게는 그 신뢰가 곧 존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존엄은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머릿속에서 계속 같은 말이 맴돌았습니다. 누군가는 이걸 막아야 해. 하지만 그게 왜 저여야 했는지는 솔직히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한국인이 아니고 이 나라의 시민도 아닙니다. 그저 장학금을 받고 유학 온 한 명의 학생일 뿐이죠. 그런데도 그 밤부터 제 가슴은 묘한 긴장과 의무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결국 저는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할지는 몰랐지만 최소한 그냥 조용히 지켜보는 역할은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마침 그 시기 저희 학교 컴퓨터공학부에서는 매년 열리는 국제 해커톤 대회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었습니다. 주제는 자유였지만 기술을 통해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아이디어가 중심이었습니다. 그 안내 포스터를 보는 순간 번개처럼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한국 여권의 진위 여부를 실시간으로 검증하고 국가기관과 연동되는 고도화된 인증 시스템. 처음엔 주제 자체가 너무 무거울까 걱정도 됐습니다. 그러나 교수님께 의논했더니 되려 흥미롭다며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전자보안에 관심이 있는 학부생들 몇 명과 팀을 꾸렸고 저희 프로젝트 이름은 K-Trust로 정했습니다. K는 Korea, Trust는 말 그대로 신뢰였습니다. 한국이 가진 국제적 신뢰를 지켜내자는 뜻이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저는 한국의 여권 발급 시스템과 외교부, 법무부의 협업 구조를 하나하나 공부했습니다. 대부분은 공개되지 않은 정보였지만 이미 보도된 사건들과 행정구조를 역추적하면서 위조가 발생하는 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한 몇 가지는 놀라웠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국가에서는 한국 여권을 흉내낸 유사한 디자인을 사용해도 육안상 구분이 어려운 경우가 있었습니다. 또 디지털 인증 시스템이 모든 지역에 일관되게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단순 이미지 기반의 위조 여권이 통과되는 사례도 존재했습니다. 저희 팀은 이 지점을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블록체인 기반의 다중 검증 시스템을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회 준비는 쉽지 않았습니다. 새벽까지 학교 연구실에 남아 코드 작업을 하고 실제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위해 협업 가능한 플랫폼을 찾아가며 하루하루를 쏟아부었습니다. 어떤 날은 실패와 오류가 이어져 팀원들끼리 감정이 격해지기도 했고, 어떤 날은 희망적인 성과가 나와서 서로 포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은 한 학회에서 저희 프로젝트 요약본을 본 외교부 실무자가 연락을 주면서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그냥 의견 정도를 묻는 전화였는데 통화를 하던 중 상대방이 제게 물었습니다. "혹시 아르디안 씨는 한국인이신가요?" "아니요. 저는 코소보에서 유학 온 학생입니다." 그 순간 전화기 너머로 짧은 정적이 흐른 뒤 상대방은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아이디어를 외국인인 당신이 생각해줬다는 게 저희로선 더 큰 의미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 어떤 강한 울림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분노였고 그 다음엔 문제를 막고 싶다는 의무감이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건 단지 한국이라는 나라가 좋은 나라라서가 아니라 저에게 있어 믿음을 준 나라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누군가를 믿게 만드는 나라. 그리고 그 믿음이 지켜져야만 하는 나라. 저는 그 한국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그 후 외교부는 저희 프로젝트에 큰 관심을 보였고 관련 보안 담당자와의 간담회 자리까지 마련되었습니다. 물론 저희는 학생팀에 불과했고 실질적인 시스템 도입은 먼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이 회의는 저에게 있어 시민권 이상의 자부심을 느끼게 한 순간이었습니다. 회의 말미 한 담당자가 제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건가요?
사실 당신에겐 큰 이득이 없을 텐데요. 그 질문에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마음에 있는 말을 꺼냈습니다. 저는 한국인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마음속으로 지켜야겠다고 느낀 한국이 있습니다. 저는 그 한국의 신뢰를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신뢰가 상처받는 걸 그냥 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오는 순간 제 자신도 놀랐습니다. 저 자신도 몰랐던 감정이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소속감이 생긴 것이었죠. 국적도, 혈통도, 출생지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한 나라의 가치에 공감하고 그 가치를 위해 행동했다는 사실. 그것만으로 저는 더 이상 외국인이라는 단어가 어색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연구실에 혼자 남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나도 이 한국이라는 이야기의 한 문장이 된 것 같아요. 대회 날, 저희 팀은 K-Trust라는 이름 아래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프로젝트 개요부터 기술 구현, 보안 시뮬레이션, 그리고 실제로 유사 위조 케이스에서 어떻게 시스템이 작동할 수 있는지를 단계별로 설명했습니다. 저는 그날 영어보다 익숙하지 않은 한국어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문법도 완벽하지 않았고 발음도 서툴렀지만 제 진심이 전달되길 바랐습니다. 발표를 마친 뒤 큰 박수 소리가 들렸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분은 저희 발표를 들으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희는 전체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고, 프로젝트는 언론을 통해 보도되며 각종 외국인 유학생 커뮤니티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여러 인터뷰 요청을 받았습니다. 외국인 학생이 왜 한국 여권 보안 문제를 다뤘느냐는 질문에 수없이 대답해야 했죠. 때로는 너무 감성적인 동기다라고 평가하는 이도 있었고, 진정한 연대의 상징이라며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외교부에서 받은 한 통의 편지였습니다. 그 편지는 손글씨로 적혀 있었고, 짧지만 진심이 느껴지는 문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당신은 대한민국 국민은 아니지만 우리의 신뢰를 함께 지켜준 시민입니다. 그 문장을 읽고 저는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지금껏 누구에게도 시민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국적이 없는 시민, 혈연이 없는 연대. 그 말이 저에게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큰 의미였습니다. 종종 저는 이 경험을 제 인생의 두 번째 여권이라 표현합니다. 첫 번째는 종이로 만들어진 것이고, 두 번째는 믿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전자는 제 국적을 설명하고, 후자는 제 정체성을 설명합니다.
한국에서의 시간은 제게 그런 변화였습니다. 단순히 기술을 배운 것이 아니라 신뢰라는 추상적인 가치를 구체적으로 이해하게 된 시간. 그리고 그 가치를 지켜내는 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걸 깨닫게 해준 시간이었습니다. 프로젝트 이후로 저는 한국에서 인턴십 기회를 얻게 되었고, 보안 기술 스타트업에서 다양한 업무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회사의 대표는 저를 기술보다 철학이 더 깊은 개발자라고 불러주셨고, 저는 매일 아침 출근길 지하철에서 서울의 사람들을 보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이들과 국적은 다르지만 같은 방향으로 걷고 있구나. 졸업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곧 코소보로 돌아갈 시간이 다가옵니다. 고국에서는 저의 이야기가 기사로 소개되었고, 현지 대학에서도 강연 요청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코소보에서 한국에서 배운 기술과 철학을 전파하고, 언젠가 두 나라를 연결하는 교두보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언젠가 제가 고향에서 만난 한 아이가 나도 한국에 가보고 싶어요라고 말한다면, 저는 진심을 담아 이렇게 말할 겁니다. 꼭 가보세요. 그 나라는 당신이 믿는 만큼 당신을 믿어주는 나라예요. 돌아가기 전날 밤, 저는 서울 한강변을 걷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부드럽게 불고 강 건너의 불빛이 물결 위에서 반짝였습니다. 제가 처음 이 나라에 왔을 때 느꼈던 그 막연한 동경은 이제 확실한 연대감이 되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단지 지리적 공간이 아니라 누군가의 믿음과 노력이 만나서 만들어진 신뢰의 상징이었습니다. 저는 그 신뢰의 한 조각이 되어 이 나라의 이야기에 함께할 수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무한한 감사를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를 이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이 한국인이든 아니든 상관없습니다. 신뢰는 국경을 넘고 존중은 언어를 가로지르며 가치는 단 한 사람의 행동으로도 지켜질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작은 영감이 되었다면 저의 경험은 더할 나위 없이 의미 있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아래 제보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국, 어떤 모습인가요?